そろそろ寿司で汗を流そうね。
어? 멀티버스의 스시남들.
そろそろ寿司のファンクションを実行する。
어쩌? 믿고 있었다고.
そろそろ 寿司の裁きを受けなさい。
어떻게 스토리가 발전했네? 더 열받네.
関係ねえ、寿 司は全部
스시 레인저래 미친 거 아니야? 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스시 소울 유니버스. 도대체 이 게임이 왜 시즌2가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나름 인기가 좋았나봐요. New game 시작해보도록 하죠.
やってやるぜ。
그래요. 스시 떨어져 줘야지.
何？
어, 뭐야? 아니!
一体何が起きてるんだ。それだけじゃねえ。
하늘에 지구가 많이 있다고?
空に
헉, 평행세계?
たくさんあるぜ。
寿司を愛する者よ、今この宇宙の寿司という概念が何者かによって書き換えられようとしています。
오...
何？
아, 말이 끝나기도 전에 난이라고 하는데요?
力あまりにもなんということでしょう。
승질이 많이 급하네, 주인공이.
このままではこの宇宙の寿司が。
아, 뭐 이렇게 승질들이 급해, 다들. 대사는 좀 다 들어주자.
寿司を愛する者よ、落ち着いて聞いてください。
뭐야? 갑자기 디스토피아?
食べ物として存在していた寿司 は兵器へと再解釈されてしまいました。
음식으로 존재하던 스시가 무기로 <laughs> 재해석.
取り戻すのです。
아, 유니버스 이동? 용?
バースシフトに成功したようですね。寿司の概念が食べ 物ではなくス ポーツとして捉え られているようですね。
스시의 개념이 음식이 아닌 스포츠로 <laughs> 인식되고 있다고 하네요. 어떻게 스포츠로 될 수 있지?
寿司への解釈がちらっと。
君かい。渋谷を騒がせて寿司を食べる デタラメな男。
어? 경쟁자다. 초밥 먹는 엉터리 남자.
彼は
이 우주에 존재하는 당신 자신.
何？
아니 근데 바지가 왜 저래?
心を素晴らしいもの食べ物だろうが。
아, 이상하잖아. 똥 싼 바지 같잖아. 어쨌든 이 세계의 나 자신과 싸워야 되네요.
そろそろ寿司で汗を流そうね。
이제 초밥으로 땀을 흘려야지. 이거 피해.
変わらずうまいぜ。
오, 잠시만, 던지지 마.
なぜこん なに も楽しいんだろう。
오, 뭐야 이거. 미친 거 아니?
寿司、なぜこ んなにも 楽 しいんだろう。
오예, 잠시만. 지가 피구왕 통키인 줄 알아?
なぜこんなにも楽しいんだろう。 寿司、ああ、いい試合だった。
어우, 위험해라.
の寿司への情熱忘れないよ。
ソウルの力で新たな 宇宙への 扉が開かれま し
스시 서울의 힘으로 새로운 우주의 문이 열렸다고 하네요. 오케이, 다음 유니버스로 넘어갑시다. 테크스시 유니버스. 다음 평행세계로 이동. 뭐야 여기는?
た。この宇宙では寿司の概念がテクノロジーとして捉えられ て
스시가 기술이다. 환장하겠네. 아, 저 뭐야, 저 자동차 이거 뭐야? 스시로 움직이는 자동차래. 그래요, 뭘 생각을 합니까? 스테이지를 깨봅시다. 또 어떤 캐릭터가 나올까요?
貴様か。
시부야의 감지 시스템이 감지하면 초밥 먹는 자는
渋谷の 監視システ ムの権利。寿司は社会の進化を担うアルゴリズム。
스시건.
寿司は食べ物だろうが。人類を脅かすバグはこの 俺がデリート。
스시는 먹는 거야. 아이, 스시 드론.
何？そろそろ寿司のファンクションを実行する。
이제 이걸 먹으면 된다 이거지.
お い、なんだこのうまさは。
어, 잠시만!
この限界を超えている。
어, 잠시만! 뭐야 이거?
寿司うますぎる。
오, 무서워.
ふざけやがって。
야, 은근 좀 빡신데 이거?
強すぎる自 覚はあるのか。
쏘는 족족 참았네 이거.
うまい。
환장하겠구만. 아, 안돼! 먹어. 아! 야, 민트 스시 좀 빡신데?
死んだぜ。かっ させ。
오케이, 됐다. 거의 다 왔다.
うまさで俺を殺す気か。
오, 잠시만! 휴!
食べたぜ。なるほど、理解した。貴様は貴様なり のロジックで
너 나름대로의 논리로 새로운 스시의 가치를 창조하고 있는 것 같구나.
ソウルの力で新たな宇宙への 扉 が開かれました。
새로운 우주의 문이 열렸습니다. 저기 또 뭐하는 데람? 넌 뭐니? 신의 스시 유니버스. 여기서는 스시가 신이야? <laughs> 먹어도 되는 거야 그러면?
この宇宙で は寿司の概念が
あなたですね。
초밥을 먹는 악마래.
嫌う悪魔。反省なさい。何？洗 脳の父なる寿司を冒涜する行為は決 して許されません。
동공이나 채우고 말해. 허경영이야? 공중부양하는데요?
何？そろそろ寿司の裁きを受けなさい。
몰라, 달려. 어, 잠시만.
尊すぎて泣きそうです。ああ、寿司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잠시만.
死んだぜ。
먹어.
うまいにも程が。
어!
食べたぜ。素晴らしい。あなたは寿司への愛をその行動で示しました。これからも共に寿司を信じ、共に寿司を賛美しましょう。ああ、
병원을 먼저 가보셔야 될 것 같은데.
素晴らしいです。
어쨌든 스바라시.
寿司ソウルの力が希望に至る道を示します。ついに 諸悪の根 源と対峙する時が来たようです。
드디어 악의 근원을 마주할 때가 온 것 같다. 요 빨간색으로 가보죠. 무기의 스시 유니버스. 여기로 가야 되는 거였죠?
ついに帰ってきましたね。本当にありがとう。
나니?
まったく皮肉な運命だぜ。
何？
最後に立ちはだかる相手が。
뭐야?
寿司を愛する自分 自身とはな。
얘는 스시를 싫어하는 나야?
何？寿司の炎に包まれる時が来たぜ。
아우, 시끄러 죽겠네. <laughs>
何のためにこんなことを。寿司が嫌いなわけないぜ。この宇宙を見てみろ。
미안. 아, 좀 환장하겠네.
寿司が好きな人間なんているはずがないぜ。
그래요. 니네끼리 씹으려라.
俺の故郷は寿 司 に焼かれたぜ。
내가 말할 틈이 없네.
何？たっぷり食べさせてやるよ。
뭐야? 스시 소환술? 이 우주 최강의 초밥을 먹어라!
宇宙最 強の寿司をな。寿司の豪華に焼かれて死ね。そろそろ寿司で汗を流そうね。
어? 멀티버스의 스시남들!
そろそろ寿司のファンクションを実行する。
멋져! 믿고 있었다고!
そろそろ 寿司の裁きを受けなさい。
어떻게 스토리가 발전했네? 더 열받네?
関係ねえ。
스시 레인저래.
寿司は 全部
미친 거 아니야? 스시 레인저 green, blue, yellow, gray.
寿司を取り戻すぜ。
<laughs>
こうなったら俺自身が寿司になるぜ。
뭐야?
それなら俺た ちも寿司になるぜ。
예전에도 이런 전개를 어디서 본 것 같... 응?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死ぬぜ。
그래요. 그 전개.
そろそろ寿司で汗を流そうね。
라이트 클릭, 스시킥? 스시킥?
寿司に焼かれて死ね。そ ろそろ寿司のfunction を実行する。
여전히 와사비는 먹으면 안 되네? 스시킥? 뭐야 이거? 스시 컨버터 이건 뭐야? 아, 이거 일반 스시로 바꿔주는구나. 오, 좋다. 연출이 되게 좋네.
寿司に 焼かれて死ね。
쓸데없이 연출이 좋다니까. 어디 있지?
そろそろ寿司 の裁きを受けなさい。
초밥의 가호?
ああ、寿司。
뭐야, 이거 공격하는 거야?
行く ぜ。
어, 뭐야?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死ぬぜ。
용? 야, 잠시만.
寿司に焼かれて死 ね。
키 연타. 초밥 먹어야 돼?
ここまでうまい必要があるか。
먹어. 먹어버려.
うまさも覚悟しない。
먹어버려.
そう、うますぎて腹が立つ ぜ。
먹어서 없애버리네 이거.
寿司食べたぜ。
진짜 먹었네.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死ぬぜ。汗を流そうね。
そろそろ寿司のfunction を。
そろそろ寿司の裁きを受けなさい。
자, 제발 한 명씩 말해줄래?
行くぜ。
아, 스시킥은 스포츠, 가호는 신. 그 뭐냐, 스시 테크놀로지로 바꾸고 스시 가호로 공격하고, 그리고 주인공이 스시 먹는 거였어?
やってやるぜ。
그래요, 주인공이 대단하군요.
食べ物としての寿司が
이렇게 해서 엔딩을 봤습니다.
寿司がうますぎる。
쓸데없이 스토리의 발전이 있었어요. 왜 발전을 하고 난리?
うますぎる。
아니, 잘했는데 열받네요.
ふざけやがって。
나름 감동적이어서 짜증난데.
こんなにうまいなら先に。
그니까 내 말이
我々の心には共通したものがあるはずです。それは。
스시 다이스키! 라고 하면 되겠죠. 초밥은 최고! 이번에 깰 수 있다 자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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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냐고요? 영상 봐.